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, 현재 가성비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. 분양가 사억 칠천만 원, 대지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했을 때 백사십칠 평이고요. 건평 크기는 사십일 평을 사용하겠는데요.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, 그리고 거실도 두 개까지 나와 있어서 쾌적한 실내 공간 거주하는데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 완전 평지에 주변은 완만한 산들이 숲세권 조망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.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도시가스, 그리고 상수도, 오폐수 직관에 아주 쾌적한 기반 요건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. 특히 현재 이천에서는 쉽게 보기 힘든 사억 중반대 신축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단지는 총 일곱 세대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이나 붙박이장, 그리고 시스템장 등의 내부 옵션까지 잘 갖추고 있는데요. 넓은 전실 공간은 삼연동 중문이 자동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일 층의 거실과 주방 공간은 각각 분리 형태로 구분이 잘 되어 있고요. 넓은 전창이 앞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앞마당과 뒷마당 골고루 활용할 수 있다는 구조적 장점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중정을 아주 활용하기 좋은 형태로 잘 나와 있고요. 완전 평지에 자리 잡고 있어서 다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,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거주하시기에도 적합한 오늘 주택입니다. 주방 공간도 굉장히 쾌적한 편이고 뒷마당 쪽으로 진출입할 수 있도록 별도의 터닝 도어도 마감이 잘 되어 있는데요. 오늘 주택단지에서 유치원이나 인근 편의점, 그리고 버스 정류장까지는 각각 도보로 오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. 그 외 대형마트와 이천 아이씨 등은 자차 오 분, 경강선 이천역이라든지 부발역까지도 차량으로 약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신다거나 아니면 지하철역 혹은 자차로 아이씨 이용하기가 굉장히 수월한 편이고요. 지금 보고 계신 이 층의 테라스 공간도 실내 형태로 추가 샤시 정도만 시공하시면 사계절 내내 이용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. 이 층의 메인 침실 같은 경우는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까지 구조가 아주 쾌적하게 잘 나와 있고요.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의 구조를 갖춘 이천에서 살기 좋은 사억 중반대 신축 전원주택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 아주 귀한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점도 아주 큰 장점으로 볼 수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.